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 물린다티비 씨씨아이 우물매매법으로 실패를 하지 않는 남자 물린답니다. 아따 good nice 불알. 자, 오늘은 프리장에서 크게 상승을 나오고 있는데요. 나이스 불알입니다. 나이스 불알. 원화투자사 삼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평균손익 마이너스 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평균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나이스 불알. 자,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까지 지옥을 갔다가 금세 일주일 만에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가 회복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에 급등하는 무서운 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프리장에서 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어저께 파월님께서 상당하게 매파 발언을 했습니다. 자, 금리 인상이 영 점 이오가 아닌 영 점 오 퍼센트 한다는 시사를 했지만 주가는 어땠습니까? 자, 어제 주가 그대로 장막판 끌어올렸다. 그리고 생각마, 생각보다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그 덕분에 오늘은 이 프리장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금리 인상 영 점 이오를 하든 영 점 오를 하든 어, 시장은 어, 반영이 되어 있다. 선반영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는 쫄지 말고 계속 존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 TQQQ 현재 프리장에서 일 점 사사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어저께 매파적인 발언했지만 장마판에 끌어올리고 그리고 프리장에서 상승을 한다. 자, 이십 선을 완전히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아, 걱정 마십시오. 육십 선까지 올라갔다 바로 백이십 선 큰 거 다섯 방 나옵니다, 여러분. 자, 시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이제 금리 인상할 건데 이제 빠지지 않을까? 이는 순간 우리가 매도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온 게 이게 바로 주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락할 때 어땠습니까? 아, 씨씨아이 우물에 매수를 했지만 더 이상 하락을 안 할 거라 생각하고 더 이상 반등을 생각했지만 쭉쭉 빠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계속 빠졌지 않습니까? 자, 역시 주가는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하락할 거라고 예측하고 매도를 때린다면 그때부터 주가가 빡빡빡 올라갑니다, 여러분. 악재들이 많이 나와도 걱정하지 마, 쫄지 마십시오, 여러분. 저는 이 티큐큐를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자, 매도 타이밍은 나스닥이 전고점 뚫을 때까지는 무조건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따, 기분 좋다. 에프엔지 현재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나이스 불알. 자, 어저께 중국 종목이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알리바바 파이브가 떨어진 바람에 에프엔지가 급락이 나왔는데요. 자, 쫄 거 없습니다. 급락이 나왔지만 장마판에 다시 끌어올렸다.
그리고 지지를 해주고 다시 완전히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상승이 나온다고 쫄 거 없습니다. 우리는 예상하지 못합니다. 더 큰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투자했기 때문에 무조건 존버를 하고 있고요. 아, 씨발, 여기서 팔까? 아, 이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러한 순간 세력들은 더욱더 급등을 시킵니다. 계속 나스닥 전고점 뚫을 때까지는 존버를 하시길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에스오에스 반도체 지수 출연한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고요. 아, 흐름이 상당히 좋고요. 오늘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급등이 나올 수 있고 하락할 수 있지만 일단은 제 생각에는 오늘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알에스아이 칠십이 이상 가면 매도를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주가가 빠지면 알에스아이는 무조건 칠십오 이상 간다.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아이 칠십오 이상 아니면 나스닥이 전고점 뚫을 때까지는 무조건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따, BULZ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고점 대비 약 육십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씨씨아이 우물 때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요. 이 씨씨아이 우물맨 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자, 쫄 거 없습니다. 우리는 씨씨아이 우물 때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되게 많이 큰 수익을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충분하게 나스닥 전고점 할 때까지 존버입니다. 아따마. 자, 다음 종목 BNKU. 자, 은행 관련주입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종목이고요. 국채금리가 많이 급등을 하고 은행 금리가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충분하게 은행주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 종목, 중국 종목, 나이스 중국 종목. 자, CWEB 어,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 아이티 기업을 출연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종목입니다. 고점 대비 구십삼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 자, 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지만 티가 나지 않는다. 아이도 마이너스 구십삼 퍼센트다. 자, 요 종목 중국이 올라가면 무섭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어, 지금 당장 매수해도 무방하지만 이 가격은 되게 싸다. 중국은 리스크가 크지만 그만큼 올라갈 때는 무섭게 올라가는 종목이고요. 알에스아이, 씨씨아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쌀 때 빠질 때 사놓고 그냥 이번 연말까지 좀 해봅시다, 여러분. 자, 현재 불시장에서 상당히 상승이 나서 예상 밖에 상승이 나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제는 바닥을 찍고 올라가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도 절대 하지 마십시오. 손가락 요동쳐도 매도를 하지 마십시오. 자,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모두가 코피를 칠갑을 하고 있지만 저는 존버를 하면 분명히 수익이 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화투 자산 삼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평균손익 만 천삼백만 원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큰 거 다섯 방이면 바로 본전 옵니다, 여러분. 저같이 이렇게 수익률을 내고 싶으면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존버 안 하면 수익 못 냅니다, 여러분. 존버를 하십시오. 아, 그리고 오늘 내가 텐션을 너무 높이면 이제 세력들이 그걸 듣고 또 하락을 시킬 수 있으니까 아, 텐션을 좀 낮춰, 낮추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이소. 아직 멀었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살려주이소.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 늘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세력형님들 좀 살려주이소. 한강하게 생겼습니다.